2024년 3월 24일 일요일. 직업 만족도, 예, 직업 만족도라는 그런 말이 있네요. 저는 이제 그 윤리를 강조하는, 예, 사람이다 보니까 요즘에 많이 이제 좀 부족하고 필요성이 느껴지는 것이 저는 윤리 쪽이다. 예, 인간의 어떤 윤리 의식 같은 거, 예, 이런 부분에 강조를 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과 연관선상에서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사회가 고도화되고 고도화되면 될수록, 예, 또 뭐 인공지능이 나온다, 뭐 지금 뭐 한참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이런 것들을 나와서 인간의 어떤 기존의 인간이 했던 어떤 영향을 대신한다든지 뭐 더 발전을 시킨다든지 뭐 그런 되든 어떻게 되든 더 고도화되면 고도화될수록 이 직업 만족성, 예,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겠나. 예, 윤리 이런 거 같이 물려가지고요 말이죠. 예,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돈 벌기 위해서, 예, 월급을 받기 위해서 나한테 맞지도 않는 일, 내가 하고 싶지도 않은 일을 막 억지로 막 한다든지, 그럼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서 말이죠. 이렇게 한다든지, 성취감도 없이 별로. 예, 다른 성취감은 나중에 돈 쓰면서 혹은 돈 벌면, 돈을 모으면서 성취감을 얻고, 직장에서는 별로 그런 것도 없이 앞으로 그렇게 하면은 좀 점점 더 제가 봤을 때는 어렵지 않을까. 예, 환경이. 예. <laughs> 예, 환경이 점점 더 좀 직업 만족도가, 예, 높아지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중요도가 점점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다면은 직업 만족도에 대한 그런 연구 같은 게 또 좀 더 많이 좀 하고, 어떻게 해야 좀 만족도가 올라가는지 그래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면 그 과정에서 제가 봤을 때 제대로 연구한다면 분명히 또 인간의 윤리의식이라고 할까요? 인간의 인격 완성 이런 부분들이 같이 물려가지고 분명히 좀 나올 것이다. 왜냐하면 만족도라는 자체가 이게 그렇게 그 어떤 물리적으로 뚜렷하게 어떤 나타나는 그런 게 아니고 상당히 제가 심리적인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정신적인, 정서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루려면 약간 좀 철학적인 영역으로 걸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예, 제대로 한다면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제대로 한다면 분명히 걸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직업 만족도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연구할 정도가 되는 사회가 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관심을 갖고 이렇게 한다고 하게 되면 다른 부분들도 분명히 같이 발달되고 있을 것이다. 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직업 만족도라는 부분을 제가 접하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하고 이만하고 마치겠습니다. 네.